네, 행복한 농사꾼입니다. 저희들 이제 액체 배양하는 오백 리터 종균병이 다 살균이 되어서 아, 방금 다 꺼냈습니다. 예, 이게 아, 지난번 저희들 유튜브에서 소개한 이십 리터에 자라는 종균들을 조금 더 이제 큰 탱크에 배양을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오백 리터입니다. 예, 이 오백 리터의 배지에 균을 배양하면은 엄청 많은, 어, 톱밥 배지에 종균을 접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또 오백 리터로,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단위 배양을 위해서는. 예, 이제 막 배양이, 아, 살균이 끝나고 꺼내 놓았습니다. 이 위에, 예, 증기가 어느 정도 빠지면은 이 호스를 이렇게 접어서, 어, 마무리를 하면은 이제 이 오백 리터가 다 식으면은 안에 진공이 잡혔겠죠. 그러면은, 어, 크린벤치에서 이십 리터 종균 호스와 같이 연결하면은 자동적으로 이 오백 리터 쪽으로 저희들 배양한 이십 리터 균들이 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접종을 합니다. 예, 살균이 잘 되었습니다. 냄새가 구수한 게 좋습니다. 예, 여기 이제 오백 리터에는 저희들이, 아, 두 개는 녹각영지버섯, 한 병은 노루궁뎅이 버섯 종균을, 아, 접종을 할 예정입니다. 예, 엄청 뜨겁습니다. 백이십 도에서 살균을 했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증기에 손을 잘못 대면은 소, 손이, 어, 화상을 입습니다. 예, 엄청 뜨거운 그런 증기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께 오백 리터, 어, 액체 배양 배지 살균 끝난 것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예, 행복한 농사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